안녕하세요. 소사장 소피아입니다. 네, 고금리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값 하락, 거래 절벽이 계속되다 보니까 그 물건들이 경매로 자연스럽게 유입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데이터적으로도 경매에 들어오는 물건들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을 하고 있고, 또 경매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고금리 상황과 그리고 계속 추가적으로 하락이 될 것을 또 예상이 되면 경매에 입찰하는 것들도 또 그렇게 급하지 않고 관망하거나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매 안에서의 경쟁률도 굉장히 낮아진 상황이고요. 경매 낙찰가율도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집 마련을 지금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경매를 활용하셔갖고 이 기회에 내 집 마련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경매는 매수자 중심의 시장입니다. 그래서 입찰가를 내가 쓰죠. 매도자가 자신이 원하는 금액으로 내놓을 수 없는 시장 아닙니까? 경매는요. 그죠? 감정평가를 딱 한 후에, 그리고 또 그 현재 상황의 시장 현황에 따라서 입찰자들이 결정을 하기 때문에 계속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유찰이 계속 되는 겁니다. 실제로도 계속 유찰이 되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입찰하시는 분들은 내가 원하는 금액에 왔을 때쯤에 이제 내가 원하는 금액을 딱 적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능동적이고 매수자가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금액에 뭔가 이 선이 있다면, 그리고 내가 원하는 어떤 지역에 어떤 것이 있다면 그런 분들은 적극적으로 경매에 관심을 가지셔서 이 기회에 내가 원하는 금액을 계속 도전해 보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거든요. 자, 물건들이 지금 상황이 어떤지를 좀 실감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봤으니까요. 서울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지금 좀 전국적으로, 예, 전국에 여러분들 계시니까요. <laughs> 한번 물건들을 지금 상황이 어떤지를 알려드려 볼 테니까요. 한번 보시고요. 영상 말미에는 최근에 나온 물건 중에서 굉장히 괜찮은 물건도 몇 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서울의 지금 평균 낙찰가율 최근 6개월은 85% 선입니다. 이게 굉장히 많이 낮아진 거예요. 네, 지금 서울에 이 낙찰된 여기 낙찰가율을 보시면은 네, 경쟁률이랑 대충 보실 수 있는데요. 대략 한 12월 달은 5명 정도, 예, 많이 붙으면 지금 6명이었고요. 5명. 그리고 그 이내로 낙찰을 받아가는 편이고, 네, 60%대도 보이고요. 그죠? 70% 좀 밑으로, 예, 80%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북가좌동 DMC 아이파크를 한번 볼게요. 외관이 이렇게 생겼고요. 북가좌동 DMC 아이파크는 2009년도에 준공된 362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시세를 보면 작년에 10억 5천에 거래된 게 있고요. 그 전에는 이제 9억 중후반대에 작년에 거래된 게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거는 9억 3천에서 10억 3천 정도의 매물이 나와 있는 것으로 동일 평수 확인이 되고요.
네, 이 아파트를 지금 두 번이나 떨어졌습니다. 64%에 떨어진 곳을 두 명이 붙어서 정말 할만하지 않습니까? 두 명이 붙어서 6억 7,800에 낙찰을 받으셨어요. 지금 나와 있는 하한가가 9억 3천이거든요. 여러분. 지금 나와 있는 가장 낮게 나와 있는 금액에 비해서도 2억 5천이나 싸게 샀습니다. 이 돈은 네, 6억 7천이라는 금액은 2018년도, 예. 2018년도 때에 그때, 예, 장기적으로 내려갔을 때 그 가격으로 낙찰을 받았으니까 이제 여기에 낙찰 받으신 거죠. 예. 자, 여러분 지금 계속 하락기라고 하더라도요. 예, 이 정도 선으로 내가 구매를 해서 보유하고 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불안하실까요? 지금 구매한 가격은 이 당시에 구매 가격이라고 지금 낙찰받은 가격이 요 정도 선입니다. 2018년도, 19년도. 예, 이때 금액으로 받으셨으니까요. 굉장히 안전하게 잘 받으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도 선으로 갖고 있다. 여러분, 하락기에도 어떨까요? 마음이요. 괜찮지 않을까요? 네, 강남에 있는, 네, 으리으리한 고급 빌라, 네, 같은, 네, 아파트죠. 그쪽 동네는 빌라가 더 좋습니다. <laughs> 빌라라는 말이 더 좋죠. 예. 서초구에 있는 아르드빌이 나왔는데요. 감정가가 19억인데요. 64% 두 번이나 떨어졌어요. 서울에서 이렇게 두 번씩 계속 떨어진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것마저도 지금 최저가에 한 명이 낙찰을 받아갑니다. 12억에. 지금 매물을 한번 보면은요. 네, 여러분 여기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서초역이랑 너무 가까운 아파트고요. 매매가 지금 올라가 있는 게, 네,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이 지금 경매 나와 있는 것보다는 한 사이즈 큰 물건만 지금 나와 있는데요. 18억, 19억에 나와 있습니다. 와, 사진 보니까 으리으리해요. 아, 네. 사진 보세요. 와, 진짜 넓고 으리으리하죠. 고급 아파트는 또 이제 세대수가 적기 때문에 물건 자체가 매물이 좀 희귀하죠. 거래될 때마다 그 갭 차이가 굉장히 좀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요. 어찌 됐건 64% 아무리 하락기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너무너무 저렴하게 경쟁도 없이 받아간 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비싼 가격의 아파트일수록 이 10%의 차이가 너무너무 크잖아요. 그죠? 1억짜리 집이 10%면 1,000만 원이지만 10억짜리 집은 1억씩 떨어지니까요. 10%만 싸게 사도 억 단위. 그리고 20억짜리 아파트는 10%만 해도 2억이니까요. 금액이 클수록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이렇게 경매에서는 조금만 낮게 사도 오히려 고가 주택을 훨씬 더 싸게 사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래미안 수유 아파트도 지금 낙찰 사례를 살펴볼게요. 24평형인데 5억 7천이 감정가였는데요. 이건 그래도 꽤 많이 붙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은 조금 붙었다고 할 수 있는데 요즘은 요 정도면은 그래도 괜찮게 이 정도면은 그래도 할만합니다. 지금 예전에는 이런 아파트는 열 몇 명, 스무 몇 명 이렇게 붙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3명, 4명, 5명 이 정도 수준이니까 경매 초보자여도 충분히 낙찰받을 수 있는 그런 지금 경쟁률입니다. 두 번 떨어졌어요. 와, 두 번 떨어진 상태에서 지금 6명이 붙어서 4억 5천에 받아갔는데요. 2등이랑은 5천만 원 차이가 납니다. 사람들이 높게 지금 쓰고 있지 않습니다. 시세를 한번 보면은요. 총 7동이고 690세대 아파트이고요. 네, 지금 해당 평수가 네, 최근에 6억 3천과 이제 5억도 있고요. 이거는 개인 간 거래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좀 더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2022년도에는 5억 9천, 6억 5천, 네, 6억 8천도 있었습니다. 쭉 올라가다가 지금 여기에서 막 이렇게 <laughs> 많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나와 있는 매물로는 지금 6억대로 나와 있습니다. 6억 중반으로 지금 나와 있는 물건을 4억 5천에 받아갔다. 4억 5천이라고 하면은 이제 이 정도 선인데, 예. 2020년, 그러니까 완전히 상승기 직전의 금액으로 이미 받아가셨다. 안전 마진을 이만큼을 확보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예. 굉장히 싸게 잘 받으신 걸로 보입니다. 네, 신림동 신림 푸르지오 아파트 34평형이 감정가 10억인데요. 지금 7명이 붙어서 7억에 7억 2천에 받아갔습니다. 2등과는 우와 700만 원 차이로 받아갔네요. 네, 이 아파트는 1456세대, 그러니까 대단지 아파트고요. 2005년도에 준공된 아파트입니다. 10년이 안 됐죠. 지금 매물을 보면 9억 5천에서 네, 12억 7천도 나와 있습니다. 와, 12억 7천에 내놓으신 분도 있고, 8억 3천에 내놓으신 분도 계시네요. 네, 금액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12억도 있고요. 매물의 격차가 굉장히 크고요. 이것을 지금 7억 초반에 받아갔으니까요. 지금 나와 있는 최저가 기준으로도 마이너스 2억, 2억이 싸게 낙찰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몇 개를 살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하락기이니까 사람들이 어때요? 추가 하락을 예상해서 입찰가를 더 낮게 해서 낙찰을 받으려는 그런 시도를 많이 하고 있고, 실제 낙찰가가 높지 않, 몇 년 전에, 그러니까 2019년도에 오르기 직전의 가격으로 낙찰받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정도 선이면은 안전하겠다, 하락기에도 안전할 수 있겠다, 그리고 보유하고 있다가 또 다시 상황이 좀 괜찮아지면 충분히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입찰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죠, 여러분?
네, 경매하기 너무 좋은 시기가 왔다고 생각이 들고요. 새로 나온 물건들도 좀 볼까요? 네, 노원구 상계동에 있는 한신아파트가 32평형이요. 지금 두 번 유찰돼서 4억 8천에 지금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학원가가 좋아서 아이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곳이죠. 그리고 네, 7호선이 또 강남이랑 접근성이 좋아서 직장 다니시기에도 괜찮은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물건도 있고요. 여의도동에 있는 여의도 자이 아파트 56평형이 24억 감정가인데요. 지금 한 번 떨어졌어요. 19억에 나왔는데요. 이것도 또 한 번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이것도 계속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여의도는 또 워낙 직장인분들도 굉장히 선호하시는 지역 아닙니까? 네, 지금 상계주공도 나와 있고요. 상계주공의 24평형 아파트가 7억 7천이었는데 감정가는 지금 두 번 유찰되어서 4억대까지 떨어져서 새로운 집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목동 현대아파트 32평형 아파트가요. 감정가 15억이었는데요. 지금 두 번 유찰돼서 10억 밑으로 나와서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 금천구에 있는 벽산 아파트도 물건이 32평형이 나와 있고요. 6억 5,800의 감정가가 지금 세 번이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우와, 세 번 떨어져서 3억 3천에 지금 와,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반값이 됐습니다. 영등포구 당산동에 있는 당산동 쌍용 예가 클래식 아파트 34평형 12억 5천 아파트가요. 지금 두 번 떨어져서 8억인 상황입니다. 상도역 롯데 캐슬 파크엘. 네, 이 아파트도 지금 15억이 20평대 정도 돼 보입니다. 예, 지금 두 번 유찰되어서 9억 6천에 되어 있습니다. 와, 감정평가는 최소한 지금 반년 전에 감정평가를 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 시세가 급박하게 하락이 되어 있는 지금 상황에서는 당연히 낙찰가율만 보면은 예, 감정가 대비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시세 대비해서는 뭐 반값은 아닐 가능성이 있죠. 그렇지만 네, 그걸 감안하더라도 지금 나와 있는 유찰되어 있는 네, 그런 아파트들의 모습이 굉장히 싸다는 생각이 들고요. 결국에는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들은 적절한 가격에 괜찮은 입지에 집을 소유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중요한 거 아닌가요? 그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굉장히 집값이 많이 떨어지고 있고 특히 경매로는 현재 시세보다도 굉장히 지금 여러분 확인하다시피 많이 많이 싸게 사람들이 낙찰을 받아가고 있잖아요. 내년에도 이런 분위기는 지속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내 집 마련 하시는 분들은 이 기회에 그것도 좋은 것을 딱 택하셔가지고 싸게 받아놓으시면 상황이 조금 금리가 좀 괜찮아진다거나 상황이 좀 괜찮아지면 아니면은 뭐 오르지 않더라도요. 그죠?
조금만, 내가 워낙 싸게 샀으니까요. 조금만 제 값을 찾아가도 이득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안전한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셔가지고 기회를 노려보시는 거를 정말 정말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 편은 제가 인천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의 내집 마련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네, 집중하시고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계속 앞으로도 계속 경매 상황 좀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